안녕하세요. 오늘 여름 필수템이죠. 선풍기 추천해 드릴게요. 저도 방금 사가지고 받은 건데 디자인도 이쁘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 가지고 바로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일단 핵심만 말하자면은 가성비 좋고 디자인 이쁘고 편한 선풍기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예요. 가격은 3만원대에 되게 저렴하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흰색 바탕에 되게 깔끔하고 이뻐요. 이렇게 버튼도 되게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선물하기도 좋아 보이고요. 이렇게 발로 터치할 수 있게 되게 만들어 놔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요즘 선풍기들은 이렇게 리모컨도 주더라고요. <laughs> 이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쓰는 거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껐다가 켤 수 있고 뭐 회전도 가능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쿠팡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뭐 보고 싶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